예, 정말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어, 다음 주에 변수가 너무너무 중요한 변수입니다. 이것은 세계 경제에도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를 줄까 싶은 것이 바로 다음 주에 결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왜 매우 중요한 것인가라는 건데요. 아, 지금 제가 아시다시피 아, 뒤에 백 화면에 바로 미국 증시를 깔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언제 증시냐면 바로 여기가 이천십오 년도 십이월 달이 바로 여기 영역이었었고요. 그다음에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가 바로 뭐냐면 이천십육 년도 바로 이월 달이 바로 여기에 부분입니다. 그다음에 하나 더 어, 말씀을 좀 드리면요. 여기 지금 바로 옆에 이천십육 년도 이월 달 이후에 여기 지금 주가가 그다음에 이렇게 쭉 뭐 올라가고 지금 화면에 지금 안 보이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다음에 주가는 계속해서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바로 무엇인가. 아마 자막으로 이제 좀 있으면 나갈 텐데요. 오늘의 원포인트 레슨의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최대의 분수령이 온다는 겁니다. 글로벌 증시, 경제 모든 부분에 최대의 분수령이 오는데 여기에 중요한 것이 뭐냐? 우리한테는 지금 옐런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아마 여러분들 딱 생각할 때, 아니 지금은 제롬 파월이 어, 페드의 의장인데 왜 갑자기 옐런이 필요하다고 하는 걸까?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면 그 이유를 알게 될 겁니다. 어, 우리가 소위 그 주식을 하다 보면 제가 많이 말씀드린 것이, 우리가 주식에 성공하려면 경제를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그 경제와 밀접한 영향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국제정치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여러분들 내년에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이냐, 벌써 대한민국에 있는 말 그대로 증시의 전문가란 전문가분들은 아마 내년에 주도주를 다들 얘기할 겁니다. 아, 물론 맞습니다. 내년에는 이러이러한 종목이 주도주가 될 거야. 아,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아, 만약에 사 차 산업주기라면, 야, 내년에 파이브지가 괜찮지 않겠어? 어, 그거 설득력이 있는 거죠. 야, 내년에는 그래도 뭔가 아, 남과 북의 혹은 북미 간의 회담이 이루어질 거 아니겠어? 아, 그러니까 남북 경협주 좋을 거 아니야? 어, 그거 그럴 수 있습니다. 또 내년에 야, 그래도 뭐니 뭐니 하더라도 요즘에 가장 사람들의 가장 핵심적인 관심은 건강 아니겠어? 어, 그 제약바이오도 괜찮지 않겠어? 다 나름대로 설득력이 다 있습니다.
근데 저는 내년 주도주가 뭐냐 그럴 때 정말 그것을 함부로 예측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올해 보면은 아, 증권사에서 이천십팔 년도에 주도주를 전망했던 거 아마 여러분들 데이터 보셨죠? 그 결과가 얼마나 처참한지 의미가 없는지. 그래서 아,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될 거야? 그럴 때 그 소위 무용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측만 갖고 형성되는 것이 아니라 예측과 대응이다라는 겁니다. 가까이 있는 걸 한번 볼까요? 시월째 주가가 대폭락 줬습니다. 시월달에 주가가 대폭락을 줄 것이다. 알아맞춘 사람이 몇 사람이 있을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시월달에 주가가 그렇게 시월 말까지 대폭락을 할 때 똑같이 소나기가 내릴 때 딱 벌써 빗방울이 떨어지는 걸 보고 야, 이건 소나기야. 얼른 가서 숨어야지. 아니면 내가 얼른 가서 숨을 데가 없으면은 뭐라도 우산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을 내가 뭐든지 구해야지 해서 우산을 쓴 사람과 그냥 야, 이거 조금 있으면 끝이겠지 하고서 온몸으로 비를 맞은 사람하고는 분명히 다르다는 겁니다. 조건은 똑같이 주어지는데 그에 따른 대응 전략은 전혀 달랐다는 겁니다. 시월 달에 여러분께는 함부로 심한 고문하지 마세요라는 말을 중심으로 해서 여기서 뭐 주가 내려갈 때마다 여기서 사지 않으면 마치 역사적인 바닥 찬스를 놓치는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제가 일침을 가했죠. 방송용으로 적합하진 않지만 그거 다 뻥이다라는 말씀까지도 이렇게 드렸어요. 제가 거듭 그때도 이런 말씀 드렸어요. 제가 유명해지려고요? 아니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그래도 한국경제티비가 그래도 이 증권방송에서는 바로 시청률 일 위니까 그래도 김종철 정도의 이름은 이미 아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명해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제가 바로 엘지를 다닐 때 그렇게 돈을 벌었다가 그 얼마 사이에, 순간 얼마 사이입니다. 얼마 사이에 주가 내려갈 때 그 돈을 다 잃어버렸을 때 그 좌절감과 뭐랄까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절망감, 그걸 여러분들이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시월 달에 여러분께 그렇게 말씀드렸던 겁니다. 사실 시월 달뿐만 아니라 지난 이월 달에도 똑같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는 제가 매주 금요일 이 시간에 알파고라는 시간을 통해서 이월 달에 주가가 조정을 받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이 보름달이 그믐달로 변하는 그 순서를 여러분께 말씀을 듣던 겁니다. 똑똑해서요? 아니요. 제가 보통 그럴 때 이렇게 표현해요. 개뿔 똑똑해서가 아니라 워낙 맞이 깨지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안 맞는지 내 계좌를 지키는지 그 기술 조금 알기 때문에 여러분께 말씀을 듣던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럼 그런 제가 지금 여러분께 지금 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바로 그것은 political cycle, 즉 세계 경제의 바로 바로미터가 미국이고 그 모든 경제의 모든 사이클은 자금과 맞물려서 금리 사이클과 맞물려서 움직이는데 바로 그것이 미국의 대선 주기와 맞물리는 political cycle, 그중에 일부를 여러분께 소개시키려고 합니다.
지금 이 장이 굉장히 어려운 이유는 이 앞에 시리즈로 여러 개 말씀을 드리고 있었습니다. 주가란 세수대야에 두 가지의 물을 붓는데 하나는 경기라는 물을 붓고 하나는 금리라는 물을 붓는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각각은 어떨 때는 온도가 뜨거울 때가 있고 어떨 때 온도는 차가울 때가 있습니다. 근데 두 개의 관계는 경기가 좋으면, 즉 주가에 플러스적인 요인을 주면 금리도 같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경기라는 놈이 뜨거운 물을 형성하게 되면 금리라는 놈은 올라가면서 찬물에 역하면서 속도 조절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반면에 경기가 안 좋으면, 즉 찬물이면 금리는 내려서 더운 물의 효과를 하면서 결국은 지금 현재 세수대에 담긴 물의 온도가 어떻게 되느냐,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는 것은 두 개의 온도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상대 강도에 의해서 좌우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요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미국, 미국의 장단기 금리가 역전 현상이 생겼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한 번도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을 때 경기가 위험하지 않은 적이 없었다. 뭐 이런 얘기들 들었을 겁니다. 물론 맞는 얘기입니다. 근데 항상 그러하지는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때 바로 더 우리는 더 당하게 됩니다. 제가 아까 내년에 주도주가 뭐냐라고 물었을 때 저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올해 주도주가 뭐였냐를 쫓아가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올해 주도주는요, 이걸 우리가 업종별로 나눌 수도 있죠. 뭐 남북 테마주다, 아니면 제약주다, 아니면 뭐 사 차 산업 섹터다, 아니면 뭐 조선주다. 내가 업종별로 나눌 수 있지만 이들 종목이 어디에 속했던 간에 공통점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이천십팔 년도 연초 주가 대비 위로 향했던 종목군단들이 바로 그것이 주도주고, 상대적으로 낙폭이 심했던 종목군들은 뭐였느냐? 연초 대비 밑으로 깔려 내려간 종목입니다. 즉 내년의 주도주는 이천십구 년도가 되면서 야, 올해는 이런 종목밖에 살 수가 없어. 이런 종목이 가장 주도주가 될 거야 해서 기관 투자가, 외국인 투자가, 그래서 소위 얘기하는 부티크, 이들이 사 모으는 주식은 어떻게 될까요? 연초 붙자마자 주가는 위를 향하게 될 겁니다. 거기에 무슨 전망이 필요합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 과연 지금 시장에서 우리는 무엇이 중요할까요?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내가 어떤 종목을 사서 그 종목이 높은 수익을 올려주려면 가장 먼저 필요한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시장, 마켓, 이게 좋아야 됩니다. 이 마켓이 좋아야, 즉 제가 엘지 다닐 때처럼 시장이 강세장이어야 정말 아무거나 이렇게 정말 말 그대로 이렇게 보고 찍지 않아도 그냥 눈 감고 찍어도 맞출 수 있는 거고요. 뒤돌아서 던져도 나는 타겟을 제대로 찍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마켓의 힘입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국고채 나올 때뿐만이 아니라 제가 어느 방송에 어디에 초청돼서 항상 간다 하더라도 저는 항상 먼저 마켓을 심층 분석을 합니다. 특히 미국시장을 심층 분석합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결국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미 아시잖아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는데요? 마켓이 좋아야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께 하나, 요 얘기 하나 한번 안내하고 갈까요? 제가 어제 우연히 일을 하면서 어, 노란색 메신저에 제가 점심때마다 방송하는 것을 꼬박꼬박 거기에 올리는데 어떤 분이 댓글을 거기 써주셔서 제가 이렇게 딱 눌러봤는데 글이 굉장히 기니까 읽어봤습니다. 아마 지금도 여러분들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수요일 날인가 화요일 날 방송 보고 거기다 댓글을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이렇게 써놓으셨습니다. 그분이 투자해서 상당히 많은 돈을 벌어놓으셨는데 시월 달에 자기가 벌어놓은 돈의 무려 구십 퍼센트를 까먹었답니다. 노란색 메신저 있으니까 이건 팩트겠죠. 근데 그분이 이렇게 글을 쓰셨습니다. 자기가 왜 무엇을 잘못했는지 몰랐는데 방송을 보고 내가 나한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다는 겁니다. 바로 마켓 시장이죠. 그중에서도 상의 개념이 뭐냐? 바로 미국 증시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이게 아무리 우리가 올라가려고 용을 쓰더라도 미국의 위에서부터 내려오다 보면 그냥 휩쓸려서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성공에 투자하려면 마켓을 분석하고 그 마켓은 우리나라 시장이 아닙니다. 아마 대한민국의 웬만한 사람들은 거의 다가 우리나라 시장에 대해서만 얘기할 겁니다. 우리 시장 제가 할게요. 무용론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현 상태에서는. 미국은 다른 나라를 안 봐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거긴 독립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 많으니까요. 근데 우리가 우리나라 증시가 독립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없죠. 왜요? 이미 우리는 산업구조가 미국과 중국에 이미 상당한 부분을 수출을 해야지만 먹고 사는 수출 주동의 산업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미국과 중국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를 놓치면 우리는 살아날 수가 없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중에서 특히 미국은 바로 전체 세계 경제 바로미터고 외국인들의 매매가 여기에 준하기 때문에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앞서 제가 글로벌 증시의 최대 분수령, 우리에게 옐런이 필요하다. 도대체 그런 얘기는 무엇일까? 잘 보세요. 지금 내년에 전체적으로 내년에 경제를 보는 전문가들의 전망은 서로 각각 다 다릅니다. 지금 아까 그거 뭐 예측해봤자 그거 의미 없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이게 의미 없죠. 하지만 의미는 없어도 지금 무슨냐면 그걸 가지고 좋다고 해서 내가 주식 공격적으로 사거나 나쁘다고 해서 공, 내가 주식을 다 갖다 파는 그거는 아니어도 참조를 해야죠. 서브 데이터. 도대체 이 사람이 장을 좋게 보면 왜 장을 좋게 보는지, 나쁘고 왜 나쁘게 보는지 그 소위 sub data, raw data는 갖고서 내가 봐야죠. 그러면서 시장을 봐가면서 double check, cross check 나가면서 내가 대응해야 투자 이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에 가장 중요한 그 타이틀이 뭐냐? 우리에게 옐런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내년에 경제에 대해서 많은 유능한 경제학자들이나 많은 전문가들이 뭐 어떻게 될 거라는 뒤에 디테일한 부분은 다르다 하더라도 내년에 가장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경기 둔화 조짐입니다. 지금 미국을 보더라도 경제 전문가의 반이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미국의 경기는 밑으로 내려갈 것이다. 굉장히 급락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이후로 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내년 이천이십 년에 봤자 바로 내년 이천십구 년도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이지만 언제 어느 때 더 많이 나빠질 거야 라고 보는 견해는 다 다르지만 내년에 경기가 둔화될 것이다. 우리 같은 경우도 내년에 기업체 실적이 별로 안 좋을 것이다라는 전망이 가장 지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여기서 돌파구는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여기에 돌파구는 우리한테는 바로 옐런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주가가 뜨기 위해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경제 문제만 갖고 주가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세수의 물이 경기라는 물이 들어갔을 때 경기가 안 좋다는 것은 딱 경기라는 물을 넣어보니까 이게 찬물이에요. 파란 색깔이에요. 그러면 손을 담갔을 때 차갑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어떤 물이 필요하냐? 더운 물이 필요한데 그 경기의 찬물을 커버할 수 있는 것은 only one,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유동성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아, 내, 다음 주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열리는구나. 아, 그러면 이들이 금리를 어떻게 조절하지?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는 죽고 살기의 문제가 바로 다음 주에 담겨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막연하게 심한 고민하지 마라. 그거 제가 시월 달에 누차 얘기했던 부분들입니다. 누가 살아남았습니까? 있는 장을 그대로 보면서 방어주로 했던 사람들이 살아남습니다. 그렇다고 부정적으로 무조건 되고서 야, 경제 나쁘니까 부정적이다? 아니요. 왜냐하면 주가라고 하는 것은 그거 하나만 갖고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바로 옐런이 필요합니다. 그럼 도대체 옐런이 무슨 일이 있었느냐라는 겁니다. 이게 한 번에서는 잘 안 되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이게 이천십오 년도 바로 십이월 달입니다. 정확하게 십이월 십육일 날 미국은 드디어 뭐를 벗어났느냐. 그동안에 이 앞에 이천팔 년도 십이월 달에 금리가 제로금리였던 것을 무려 몇 년 만에, 칠 년 만에 드디어 미국은 제로금리에서 결국 벗어나게 됩니다. 금리 딱 한 번 올렸습니다. 영 점 이오. 우리가 이것을 베이비 스텝이라고 그러죠. 영 점 이오로 올렸을 뿐인데 한번 증시 한번 보시죠. 이천십육 년도에 주가가 이렇게 빠졌는데 이때 미국이 빠지면 다 빠집니다. 뭐 우리나라 증시, 독일 증시, 유럽 증시 다 빠집니다. 근데 딱 하나, 미국이 빠져도 독립적으로 움직였던 증시가 있었습니다. 거기 어디냐? 바로 중국 증시입니다. 근데 중국 증시마저도 다 밑으로 폭락하면서 밑으로 빠져 내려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미국과 중국의 무역 협상 문제 중에서 미국이 또 하나의 들고 있는 카드는 뭘까요? 바로 금융, 바로 금리입니다. 지금 미국은 중국이 무엇을 열기를 원할까요? 단지 뭐 대두 좀 더 사주고 뭐 자동차 관세 올렸던 거 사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돌려놨다고 해서 미국이 좋아할까요? 정말 말 그대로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일단 지적재산권. 지금 미국이 중국을 바라보는 시선은 뭐냐면 딱 간단합니다. 기술을 도둑질을 해서 그 도둑질한 기술로 갖고 미국의 스마트를, 제조업을 스마트하게 만든다? 거기서 끝나는가요? 그게 아니죠. 결국 어느 나라가 경제적인 규모가 커지고 이익이 발생된 발생될수록, 발생될수록 바로 군사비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미 애당초부터 휴전은 가능하도 정전은, 소위 얘기해서 종전은 상당히 힘들다라는 견해를 누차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애니 어쨌든 우리한테 현재 필요한 것은 이렇게 급락을 줬을 때 이때 과연 옐런이라면 어떻게 했느냐는 겁니다. 저는 감히 조심스럽게 지금 뭐를 기대하냐면 제롬 파웰이 얼마나 옐런 쪽에 가깝게 갈 것이라는 겁니다. 이 방송을 물론 제롬 파웰이 볼 리는 전혀 없겠지만 과거에 그린스펀 의장이 전체 경제정책을 결정할 때 아마 들으셨을 겁니다. 예전에 이 앞에 그린스펀 의장이 경제정책을 결정할 때는요, 차트를 참조했다는 얘기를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지금 미국은 굉장히 위험한 분수령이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방송을 다 못하니까 항상 끝난 다음에 점심시간 전에 이 부 방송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왜 미국이 현재 굉장히 중요한 분수령이 있는지. 결국 여기서 이렇게 급락을 줬을 때 이월 달에 잠깐 들었다가 또다시 이거 가만 놔줬으면 얘는 이게 밑으로 계속해서 내려가는 패턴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요. 기적 분석상으로 여기 육공선 녹색선 있죠. 이렇게 역일자로 빠지면요. 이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뭉치던 유출 패턴입니다. 이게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빠져나가면 이건 이천팔 년도에 위기로 재판돼서 내려가는 사이클입니다. 근데 여기서 과감하게 옐런이 결단을 내렸습니다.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즉 무슨냐면 금리를 올린다는 것은 세수대에다가 찬물을 붓는 일입니다. 그러면 세수대에다가 금리를 올리면서 찬물을 부을 수 있을 때는 언제 찬물을 부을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자기의 판단이 아, 지금 여기 경기라는 이, 이 경기가 좋아지고 있어. 그러니까 앞으로 경기라는 물이 팔팔팔팔 끓는 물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세수대에다가 경기를 올리면서 찬물을 넣어도 이 물은 충분히 따뜻해지고 그러면서 주가 올라갈 거야 라는 판단이 바로 금리를 올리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짓을 잘못하다가 정말 오랫동안 힘들었던 나라가 있습니다. 누가요? 바로 일본이었죠. 일본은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소위 프라자 회담을 통해서 미국이 쌍둥이 적자가 굉장히 심했을 때 프라자 회담을 통해서 엔고가 나타났고 팔십오 년도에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많은 자금을 투여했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버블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버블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구십칠 년도에 조금씩 경제가 살아나는 것을 보면서 거기다 어떻게 했냐. 금리 인상에 맞먹는 소위 소비세 인상을 가져갑니다. 근데 그것이 경제가 살아나는 쪽이 아니었는데 섣불리 금리, 금리 인상의 카드를 쓰면서 주가가 대폭락을 보여주고 이어버린 십 년에서 이십 년 내려간 결과가 바로 거기입니다. 너무 브레이크를 일찍 밟았다는 거죠. 옐런이 때 똑같은 생각하는 겁니다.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아줬는데 아직 이 차는 아직 관성의 힘으로 달려나가지 않고 여기서 잠깐 브레이크를 딱 밟아주니까 이거 어떻게 됐냐. 시동이 꺼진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여기서 옐런은 어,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해서 바로 이천십오 년도니까요. 아까 제가 political cycle 얘기했잖아요. 오바마 대통령의 임기가 언제부터 시작했냐면 이천구 년부터 시작했죠. 사의 배수니까요. 그러면 일기가 십이 년까지 됐고 그다음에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이제 오바마 대통령은 이천십육 년도면 백악관을 떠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 대통령 임기 때 초기에는 돈을 확 풀었다가 대통령이 끝났을, 끝나기 전에는 그 풀었던 돈들을 걷어들입니다. 아, 그래야 다음에 필요할 때 유, 비, 저 비상사태 때 그 돈을 풀 수도 있는 거고요. 일단은 버블이 터지지 말아야 되니까 바로 이천십오 년도에 브레이크를 밟아준 이유는 풀었던 돈들을 걷어가겠다는 겁니다. 무려 금융위기 때 팔조 달러, 미국이 풀어놓은 돈만 해도 사조 달러 돈을 풀었던 것 같다가 걷어들이기 시작하는 것이 이때 시동이 걸린 겁니다. 그런데 시장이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니까 아, 이걸 뒤로 연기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금리 그렇게 빨리 올리지 않을 수도 있다. 왜? 이때만 하더라도 다음에 전도표가 몇, 무려 몇 번, 이천십육 년도에 무려 금리를 세 번 올릴 것이다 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한 번 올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브레이크가 계속 밟아줄 텐데 계속 찬물이 불 텐데 경기란 물이 아직까지 따뜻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뜨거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아니다 해서 여기서 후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옐런의 항복 아닌 항복 결정으로 인해서 다시 장은 위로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놀라운 일이 발생됐죠. 지금 여러분 화면에 이천십육 년도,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달에 예, 위치가 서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도 여기서부터 이천십오 년 이후에 이천십육 년도에 또다시 미국은 금리를 올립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빠졌나요? 아닙니다. 견조하게 올라갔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어떻게 됐습니까? 금리 올려도 계속 주가 올라갔습니다. 왜? 이젠 찬물을 부어도 금리 올려도 뭐가 경기가 따뜻하게 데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잠깐 제가 자리동에서 지금의 주가 위치를 보여드릴게요. 아, 부디 그럴 리는 없겠지만 제롬 파월도 그린스펀 의장처럼 차트를 좀 보고 그다음에 옐런처럼 여기에 대결단이 필요한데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아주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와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지금 한번 보시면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요. 이거 제가 이천팔 년도 이후에 미국 시장이 무너졌을 때의 그 흐름, 소위 스마트 money가 빠져나갈 때 어떻게 빠져나가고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아, 소위 싱크홀 현상, 갑자기 뚝 떨어지는 현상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그래프를 보여드렸습니다. 필히 가셔서 한번 그래프 보시고요. 아니면 제가 열두 시 전에 이 이 부 방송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얘가 지금 주가가 여기서 어떤 현상이 발생됐냐면요. 여기 보세요. 여기 한번 보시면요. 여기 검정색에서 급락 주는 거 보이시죠? 그럼 무조건 급등을 줘야 됩니다. 이렇게. 급락 다음에 급등 줘. 이거 그러면 일 대 일이에요. 이긴 게 아니라. 그러면 얘가 급등을 준 다음에 가려면 얘가 완만하게 조정을 받아야 되는데 또 여기서 또 급락을 줬습니다. 그럼 이렇게 또 일 대 일입니다. 그죠? 또 급락을 줬죠. 근데 또 그다음에 또 급등을 줬습니다. 계속 지금 일 대 일의 공방전을, 그러니까 한 번 때리고 한 번 맞고 한 번 때리고 한 번 맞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여기 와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건 뭘까요? 여기서 필요한 건 무조건 급등을 줘야 됩니다. 급등 주면 이긴 건가요? 아닙니다. 급등을 줘도 이거, 이건 그냥 일 대 일 뿐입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걸 그냥 놔두고 만약에 내년에 금융정책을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만약에 매파적인 성향으로 간다면 이 장의 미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요번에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아, 제롬 파월이 과거 이천십육 년도 이월 달에 옐런이 했던 그 형식대로 그렇게 가준다면 이 장에 희망이 있습니다. 지금 다른 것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경기가 안 좋으면 그거를 커버할 수 있는 것은 only one, 바로 금융 완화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내년, 아, 이제 다음 주에 나오는 그 내용들, 그다음에 거기서 과연 금융정책 어떻게 하고 또 점도표는 어떻게 하는지 거기를 관심 있게 보시면서 대응 전략을 준비해야 될 거고, 아쉽게도 이번 달에는 발해 방향이 얘가 월초봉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고 있으니까 아직은 무리하지 말고 종목 중심으로 선별적 매매를 구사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이렇게 강조 말씀드리고 싶고요. 나머지는 이 부 방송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